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올 이쓰리를 앞두고 과연 올해에는 페르소나 신작이 발표될까 기대 중인데요. 이것에 대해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페르소나 신작이 아마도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 이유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페르소나 시리즈는 정규작의 발매 시기에 살짝의 패턴이 존재합니다. 페르소나 쓰리로 시리즈가 안정화에 들어간 후 페르소나 포부터 정규작과 확장판의 텀이 대체적으로 사 년에서 삼 년 정도의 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페르소나 포가 이천팔 년, 골든이 이천십이 년, 페르소나 파이브가 이천십육 년, 그리고 로얄이 이천십구 년에 발매 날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텀을 바탕으로 했을 때 페르소나 식스의 발매 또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의 텀으로 잡으면은 아마 내년쯤 발매한다고 발표를 하겠죠? 다만 페르소나 포에 비해 훨씬 캐릭터들의 묘사가 적었다고 느껴지는데, 아, 요거는 로얄과 스크램블로 세계관이 갈라지게 되면서 카스미와 소피로 어필해야 되는 캐릭터가 완전히 나눠져 버렸고 한 명씩 내다 보니까 게임 자체가 적다고 느껴지는 것처럼 생각이 됩니다. 막상 따져보면 페르소나 파이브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게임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무인편부터 페르소나 파이브 로얄, 페르소나 큐 투, 페르소나 파이브 댄싱, 그리고 스크램블까지 사실상 이미 다섯 개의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페르소나 포의 일곱 개의 관련 게임에 비하면 적긴 하지만 다섯 개가 적은 숫자는 아니죠. 그리고 또 아틀러스가 은근히 페르소나 시리즈를 매년마다 빡빡하게 발매한다는 건데요. 시리즈의 발매 텀이 길다고 느껴지기도 하지만 발매 연도들을 모아보면 생각보다 촘촘히 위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육 년에 페르소나 무인편의 발매를 기준으로 이십일 년인 지금까지 페르소나 시리즈가 발매되지 않고 그냥 지나간 연도는 단 세 번입니다. 이천십 년, 이천십칠 년, 그리고 올해인 이천이십일 년. 항상 무엇인가 일 년마다 게임을 발매했고 비어있는 연도가 있다면은 그 다음 연도쯤 한 개의 게임이 아닌 여러 개의 게임으로 공백을 채웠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이쓰리나 도쿄게임쇼에서 페르소나 관련 정보가 공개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생각만으로 추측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아틀러스 구인구직 페이지에 가보면 페르소나 팀 시나리오 관련 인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현재 발표된 페르소나 시리즈 게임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떻게 생각해도 신작의 준비 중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중도 채용이니까 이미 큰 틀은 잡혔을 거고 스크램블로 따지면은 각각의 스테이지 세부화에 들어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올해에도 충분히 페르소나 시리즈 신작의 키 비주얼 발표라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페르소나 식스일지 아니면은 페르소나 파이브의 파생 작품일지는 저도 확실하게는 모르겠네요. 팬들이 바랬던 페르소나 파이브 아레나가 등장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정말로 페르소나 식스로 이제 세대 교체도 충분히 가능하죠. 아까 말했듯이 페르소나 파이브를 다룬 게임이 다섯 개라는 것은 절대적으로 적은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페르소나 식스로 넘어간다면 조금 아쉬울 점은 카스미와 소피가 등장하는 게임이 너무 적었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아쉽네요. 그래서 페르소나 파이브의 파생작이길 바라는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페르소나 식스의 키 비주얼이 공개되면 좋겠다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자식들이 어떤 새로운 컨셉으로 올까? 아, 그런 두근거림이랄까? 아마 올해 뭔가 페르소나 관련된 정보 공개는 제 생각에는 거의 확정일 것 같은데 도대체 어떤 정보가 공개될지 같이 한번 기대해 봅시다. 요새 진짜 게임 소식들이 미쳐 날뛰는 것 같아요.
Counter Strike, come on, give it your all. You've come a long way, but let me just say, faking it's not enough, so.